파크를 사랑하는 여러분, 나이샷 파크골프에서 직접 개발한 고반발 파크골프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반발 드라이버란 파크골프에서 사용되는 특수한 드라이버로 일반 드라이버에 비해 더 높은 반발력을 제공하여 비거리를 증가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얇은 페이스를 사용하여 골프공에 더 많은 에너지를 전달하고 이로 인해 공이 더 멀리 날아가게 합니다. 로즈 골드 색상의 L 레이디는 여성이나 스윙 속도가 느린 골퍼에 적합합니다. 장시간 사용해도 어깨에 충격 없이 부드럽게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 블루 색상의 R 레귤러는 남성이나 강한 스윙을 하는 골퍼에 적합합니다. 나이샷 고반발 드라이버 골프채의 장점을 소개하겠습니다. 나이샷 파크 골프채의 장점으로는 헤드의 무게가 가벼워 안정적인 퍼팅이 가능하며 휘두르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헤드가 일반 드라이버에 비해 크기 때문에 비거리 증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수 고무재질 베이스와 품질 좋은 최고급 소재로 미끄러지지 않고 부드럽고 그립감이 탁월합니다. 탄성과 강도가 우수한 고품질의 카본 샤프트로 직진성과 타구감이 뛰어납니다. 직진성을 높인 저중심 헤드로 안정적인 퍼팅이 가능합니다. 무게중심을 헤드에 집중해 전체적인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rose gold, blue 색상과 나이샷 시그니처 로고가 들어간 세련된 디자인입니다. 나이샷 파크골프채를 구매하신 분들께는 아카데미 레슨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직 나이샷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고반발 파크골프채를 만나보세요. 문의는 053-585-5821로 편하게 문의해주세요.